오늘은 한국인 부부가 한다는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카페 부부고요. 건물 자체는 노랑노랑한 게 이쁜 건물에 자리하고 있네요.
It just feels right to me.
떡볶이, 김밥, 라면 주문했고요. 지금 1시쯤 됐는데 외국인 손님들도 정말 많이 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네요, 외국인 손님들이. 네, 주문한 떡볶이, 라면, 김밥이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이렇게 짱 느꼈지?
전체적으로 먹어보니까 아주 맛있다 그건 아니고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다 그 정도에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맛은 아주 훌륭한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도 먹기 힘든 음식이니까 먹어보는 거에 대해서 감명은 있습니다. 네, 카페 부부에서 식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인테리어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깔끔하고 와서 보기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놀란 거는 여기 현지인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현지인인지 외국인인지 하여튼 한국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손님들이 대부분이었고요.
네, 한국 사람은 없었어요.
그렇죠? 없었어요. 예. 그런 걸 봐서는 현지화가 어느 정도 돼 있지 않는가, 한국 음식이 여기서 좀 먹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생각보다 맛이 없다. 이게 우리가
음, 음.
기대치가 있어서 그런지 그거에는 조금 못 미치지 않나. 한국의 맛을 느끼기에는 좋지만 한국의 최상급의 맛을 느끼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한번 먹어보니까 나중에 여기서 김밥 아마 차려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제가 하면 훨씬 맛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laughs> 자신감이 막 <laughs> 솟아올라가지고 순간 가게 한번 차릴 뻔했어요. <laughs>
그래도 현지인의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안탈리아에는 한인 식당이 없기 때문에 여기 와서 한번 한국 맛을 느껴보십시오.
네, 유일하니까. 네.